이번엔 21회 기출문제 중에 A형 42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 통해서 한번 의사표시에 관한 이야기죠. 먼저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의사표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의사표시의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묻고 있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1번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에도 비진의표시에 관한 규정이 적용될 수 있다. 우리 비진의표시에 관한 규정 원칙 유효, 예외적으로 상대방이 이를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땐 무효, 이 규정은 계약뿐만 아니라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에도 얼마든지 적용될 수 있죠. 그죠? 5, 2번 의사표시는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이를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무효이다. 우리 비진의표시에 관한 제107조 1항 단서를 지문화한 거죠. 그죠? 의사표시는 진의 아님을 알고 한 것이라도 유효지만 우리 지문처럼 상대방이 그러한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이를 알 수 있었을 때는 무효로 한다. 107조 1항 단서 이야기고요. 3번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에 관하여 제3자가 사기나 강박을 행한 경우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하여 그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우리 사기강박에 관한 규정인 제110조, 110조는 조항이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죠. 1항은 간단히 사기강박에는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다. 그리고 2항이 바로 우리 지문 3번처럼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에 관하여 제3자의 사기강박. 그러니까 우리 사기강박에 있는 의사표시는 빠지지 않고 요 제3자 사기는 검토가 돼야 되겠죠. 갑이 을에게 일정한 의사표시를 하는 데 있어 상대방이 직접 사기나 강박을 행한 게 아니고 바로 법률관계 당사자가 아닌 사람이 사기나 강박을 행했다. 이 사람을 우리는 제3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런 제3자의 사기 강박의 경우에는 민법 제110조는 갑의 의사결정에 이 사람이 직접 불법적인 간섭을 한 적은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그러한 의사표시, 즉 사기강박의 의사표시 사실을 알았거나 또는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하여 취소할 수 있다. 전문 내용으로는 110조 2항을 그대로 지문화한 거고, 또 우리 사기강박의 의사표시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점검해야 될 기본 내용입니다. 4번 지문 보죠. 교환계약의 당사자 일방이 자기 소유의 목적물의 시가에 관하여 침묵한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기망행위에 해당한다. 자, 이게 우리 판례 입장을 대변해 볼 때 틀린 지문이 되죠. 그죠? 분명히 기망은 경우에 따라서는 침묵도 기망이 될 수가 있다. 그건 또 잘 아셔야 될 내용이고, 그러나 침묵이 무조건 기망이 된다는 건 아니고, 예를 들어 법률적으로 어떤 사정을 알려야 할 신의칙 의무가 있는 사람이 그러한 신의칙상의 의무를 위반해서 의도적으로 어떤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든지 이럴 때는 침묵에 의한 기망이 될 수가 있지만, 교환계약을 체결할 때 당사자 일방이 자기가 넘겨야 할 재산권, 여기서는 목적물이라고 표현을 했죠. 요거의 시가를 정확히 상대방에게 고지할 의무는 없다는 게 우리 판례입니다. 따라서 이를 고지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여 이게 침묵에 의한 기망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4번 X. 5번.
재산을 강제로 뺏긴다는 것이 표의자의 본심으로 잠재되어 있었다 하여도 표의자가 마지못해 증여 의사표시를 한 이상은 그 의사표시는 비진의표시가 아니다. 역시 우리 판례 태도죠. 자, 비진의표시를 논할 때 우리 판례는 그 진의의 개념은 표의자가 진정으로 마음속에서 바라는 사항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의사표시를 하고자 하는 표의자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다. 뭐 다소 추상적이지만 그런 표현을 하면서 바로 이 5번 지문과 관련된 강박을 이야기합니다. 비록 강박에 의해 내가 증여를 하겠다 이런 의사표시를 했다면 이 사람의 진정한 의사는 주고 싶은 생각이 없었다 하더라도 자기가 강박에 의한 공포 상태를 벗어나기 위해서 스스로 증여하겠다 이런 의사를 결정을 했다면 이건 진의가 있는 것이다. 이게 우리 판례죠. 따라서 강박을 이유로 한 취소, 이거는 뭐 변론으로 하고 그건 인정될 수 있겠지만 이게 진의 아닌 의사표시라고 볼 수는 없다. 이게 우리 판례입니다. 따라서 진의가 있는 것이다. 이런 내용이죠. 정답은 4번이었던 문제였습니다.